안녕하세요. 칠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십 장 이십 절입니다. <clears throat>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친근히 하고 그 이름으로 맹세하라. 아멘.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서는 하나님이 누구시냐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을 오해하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것을 다시 신명기 십 장에서 설명하신 거예요. 십칠 절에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의 신이시며 주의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신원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에게 식물과 의복을 주시나니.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것을 잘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몰라요. 그냥 신으로만 알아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모세를 통하여서 신명기 십 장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면 대표적인 것이 이거지요. 하나님은 신의 신이시다. 주의 주시다. 신 중의 신, 왕 중의 왕, 최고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시는 앞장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최고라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인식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최고라는 걸 모르니까 좀 힘들면 불평하고 어려우면 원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하고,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정확하게 안다면 삶의 패턴이 바뀌는 거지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생활이죠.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굉장히 좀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는 경향이 사람들에게는 다 있습니다. 제 속에도 있겠지요. 좀 어렵고 좀 아프고 좀 힘들고 하면 사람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사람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려고 합니다. 예, 안수기도 해달라고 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아니, 물론 부탁할 수 있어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안다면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아도 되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죠. 그리고 사람에게 물론 뭐 내가 이런 이런 상황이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 잊지 말고 기도해 주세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 또 해야 되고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그것을 가지고 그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내가 기도해야지요. 누구한테 안수기도 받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물론 기회가 돼서 받는 거 도움이 되지만 거기에만 의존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더 크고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 신앙은요, 다른 사람에게 의존적인 신앙이 되면 안 됩니다. 자립적인 신앙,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스스로 홀로서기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스스로 성경에서 양식을 구하고 스스로 일어서고 스스로 기도하고 스스로 응답받고 스스로 깨닫고 할 수 있는 이 모습이 성숙한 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신앙생활했던 때로 돌아가서 돌이켜보면 주일날 오늘, 오늘 교회에서 예배를 통해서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또 한 이, 삼 일 있다가 전화해서 물어, 또 심, 전화로 심방해야 되고 찾아가서 심방해야 되고 기도해줘야 되고, 그렇게 신앙이 길들여지면 거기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맨날 그 상태로 그 지경으로 있는 거예요. 물론 신앙이 어렸을 때는 그렇게 해야지요. 돌봐야지요. 케어해야지요. 심방도 해야지요. 그러나 언제까지 그렇게 할 거냐는 거죠. 스스로가 성경을 읽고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응답을 받고 하는 이 단계로 나아가야 된다 말입니다. 맨날 어렸을 때 상태로 머물러 있어서 누군가가 돌봐줘야 되고 누군가가 기도해줘야 되고 누군가를 만나야 되고, 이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왜 그렇게 됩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쭉 설명해 주고 나서 이십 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친근히 하고 그 이름으로 맹세하라 이겁니다. 앞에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쭉 설명하고 나서 오늘 본문에 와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았다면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을 친근히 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엄마의 젖을 통해서 내가 양식을 공급받아요. 그죠? 엄마의 젖을 통해서. 그런데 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알아서 공급받아요. 내가 알아서 해결해요. 떡볶이를 먹든 만두를 먹든 된장찌개를 먹든 삼계탕을 먹든 알아서 해결하는 거예요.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언제까지 엄마 젖꼭지만 물고 있는 신앙이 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진짜 알면 내가 직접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가 직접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을 친근히 하고 하나님께 맹세하게 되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의 차이 중에 하나가 그런 거잖아요. 구약에서는 제사를 지낼 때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 지냈어요. 제물을 드리고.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성령을 통해서 내가 직접 하나님과 교통이 되는 겁니다. 신약시대 끝에 와서 지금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를 기다리고 있는 입장에서 구약시대의 신앙생활 하면 안 되잖아요. 의존적이고 말이죠. 누군가에게 그냥 기대해야 되고 누군가가 나를 돌봐야 되고 이건 아니라는 이야기죠. 오히려 연약한 무릎을 강건케 하고 스스로 일어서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는 큰 언니, 큰 누나, 큰 형의 믿음. 그래서 태어나는 동생들을 돌봐줄 수 있는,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모습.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가 경외해야 될 대상이 누구신지, 내가 섬겨야 될 대상이 누구신지, 내가 친근히 해야 될 대상이 누구신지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가자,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